자, 일단
녹화 눌렀습니다.
잠시만요. 버프 좀 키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아,
저는 아야토 뽑기를 가장한 진 뽑기. 지금이니!
아직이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직이야.
아직, 아직, 아직.
오케이, 오케이.
아직, 아직.
아, 이게 아까 제가 20stack 쌓아놨거든요. 이제 30stack 지난 겁니다. 40stack! 오케이.
이거 창사의 결정 바꾸기 귀찮은데 이거 원석 다 바꿔놓어도 되죠?
아, 뭐 상관은 없습니다만 잠깐만 패키지 상점 한 번만 봐주실래요? 아니요, 제가 나중에 알아서 충전해갖고 살게요.
패키지상.
다 바꿔드립니다. 지금이니! 아, 오케이, 오케이.
일단은
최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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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대. 최대 눌러요.
다 해요? 그냥?
그냥 가해.
냅다, 냅다 그냥.
아이고, 아이고.
라우다니.
가자!
어?
지금이니! 지금이니!
가자.
오! 오!
오, 나왔다.
진인가? 진인가? 진?
치.
나왔다.
어? 뭐야, 나쁘지 않아.
어?
나왔다.
나쁘지 않아.
아, 오케이. 나쁘지 않아.
나쁘지 않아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그럼 다음 기회. 그러면은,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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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왜가. 잠깐만, 무기 뽑아야죠.
왜요, 왜요?
뭐 하는 거야, 지금?
아, 무기 뽑는 거예요?
어, 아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뭐 하는 거야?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날렸어.
나 진
와,
<laughs> 아, 뭐 하는 거야?
뽑아달라는 줄 알고. 아,
<laughs> 풀돌 할 거예요?
10분 날렸어.
오케이, 오케이. 아이, 괜찮아요. 아유.
재련의 검 나쁘지 않아.
무과금에게 있어 10뽑은 매우 매우 소중하답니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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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녹화 나쁘지 않아.
이게 되나?
어,
응?
야!
어?
이게 왜 돼?
됐어.
야, 이게 왜 돼?
어머, 어머,
됐어요.
어머!
어머,
엄마, 어머나.
선생님!
스행님,
어머.
선생님!
황금손,
자기도 놀란 거 아니야?
선생님! 그 치킨 먹고 싶다고요?
골드손.
선생님!
<laughs> 얘기, 말이, 말이, <laughs> 말이 없어졌어.
선생님 치킨 드시고 싶으시다 하셨죠? 선생님 그 카톡 아이디 좀 줘볼래요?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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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이요? 어디 브랜드 좋아하세요? 와, 미쳤다 진짜. 어떻게 한 번에 뽑았어? 아니?
아니, 저게 맞나?
<laughs> 야, 남꺼만 역시 남꺼만님 믿고
이게 왜, 응? 이게 왜 랭?
최고다.
있었습니다.
<laughs>
와, 남꺼만님 믿고 있었습니다. 젠장.